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홍주식 4분기 회원 모집을 시작합니다. 지금 가입하시는 회원님들께서는 상승 가능성이 아주 좋은 주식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이밍에 진입하시는 겁니다. 지금 시점은요, 기관들과 펀드 등이 연말에 좋은 실적을 발표하기 위해서 이미 수익이 많이 난 종목들을 팔고 있을 때입니다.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포스코 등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들 종목을 팔기 때문에 종목이 꺾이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 주식은 미국 증시와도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죠. 자, 그래서 미 국채금리의 신고가 행진, 거기다가 최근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의 여파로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국제 증시도 모두 다 함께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는 명분을 만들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전에 주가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자, 매년 그래왔듯이 산타랠리, 연말랠리가 있는 11월, 12월에는 추세 전환과 함께 미국 금리 인하까지 예상되니까 지금이 좋은 주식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이겁니다. 작년 11월부터요, 에코프로를 홍주식에서 발굴해서 올 상반기에 아주 큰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흐름이 바뀌고 있으니까 우리도 바뀌어야 합니다. 자, 에코프로 이후에 시장을 주도할 제2의 에코프로 진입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2의 에코프로는 어떤 섹터, 무슨 종목입니까? 바로 돈이 들어오는 섹터와 돈이 들어오는 종목이 계속해서 시장의 주도주가 되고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돈 들어오는 종목과 섹터를 이미 준비를 끝냈습니다. 에코프로 이상의 수익을 기대하면서 홍주식과 함께 하실 회원님을 모집합니다. 자, 홍주식과 함께 하실 회원님은요, 회원문의라고만 딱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을 겨냥해서 수출 통제 조치를 대폭 강화한다. 자, 이렇게 하면서 저사양 AI 칩도 수출 금지. 자, 그래서 미국이 중국을 때리기 시작을 했더니 여기에 가장 피해를 보는 게 바로 이 미국 기업 중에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7% 정도 폭락을 했다라는 게 최근 뉴스에서 나와 있어요. 지금 중국의 제재를 막기 위해서 미국에서 사양이 낮은 인공지능 AI 칩 같은 경우도 중국으로 수출을 금지시킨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겠다는 것은 중국의 AI 반도체 판매하는 행위를 원천적으로 차단시키겠다, 요거예요. 자, 그래서 지난 10월 달에 미국 기술을 적용한 AI 칩과 첨단 반도체 장비를 대중국 수출 규제를 내놓은 지 1년 만에 추가 통제를 위한 조치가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또 지금 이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 젠슨 황이죠. 젠슨 황이 이 미국의 추가 규제가 미국 반도체 기업의 투자 자금 조달 능력을 갉아먹어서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막 뭐라고 했죠. 자, 그랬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바이든은 이제 어쨌든 중국을 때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에 우리나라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느냐? 삼성전자하고 SK는 당장 어떻게 되느냐? 요게 최근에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당장 영향은 제한적이나 장기화되면은 불확실성이 확대될 우려가 있다. 요렇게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자, 그렇다면은 자, 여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최근 미국 정부에 의한 검증된 최종 사용자로 지정돼 미국 반도체 장비의 중국 내 공장 반입에 관련해 무기한 제재가 유예된 상태다. AI 칩 주문도 밀려 있어서 고대역폭 메모리 HBM, 요게 중요하죠. 요 수요에도 직접적인 타격은 없다. 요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관련된 종목이 진짜 뭐냐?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칩스앤미디어, 엔비디아를 넘었다. 세계 최초 영상 특화 AI NPU 개발을 완료했다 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지금 칩스앤미디어의 차트를 보시면, 자, 최근에 지수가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연일 폭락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칩스앤미디어의 지금 주가 차트를 보시면은 어때요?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살짝 나오고 있죠. 대부분 지금 오르고 조정 나오고 오르고 조정 나오고 하면서 주가가 박스권을 그리고 요 안에서 지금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 지금 코스닥 지수라든지 지수의 차트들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코스피 차트, 요게 코스피고요. 여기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지금 막 줄줄줄줄줄줄 그냥 급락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데, 여기에 상대적으로 강한 종목이 바로 뭐다? 얘예요. 칩스앤미디어. 자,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도 지금 요렇게 급등이 한 번씩 나오면서 안 빠지고 버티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을 봐야 됩니다. 왜냐? 요런 종목들이 장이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지다가 또 이제 반등이 나왔다가 또 떨어지더라도 반등이 좀 나왔다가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서 반등이 나올 때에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을 갖춘 애가 누구냐면은 이렇게 들떨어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칩스앤미디어가 바로 요렇게 반도체 설계 자산 IP 기업 칩스앤미디어가 고화질 영상 특화 인공지능 반도체인 NPU 신경망 처리 장치의 개발을 완료했다. 자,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한다. 특히 이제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를 발표했죠. 요거 했는데 AI 칩 개발 의지가 강한 중국 고객사들의 러브콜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딱 이렇게 되면서 칩스앤미디어가 요번 요렇게 미중 전쟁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종목이 된다. 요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칩스앤미디어가 이번 조정장, 폭락장 이후에 폭락장에서도 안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 딱 지지를 받고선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 자, 다시 한번 또 칩스앤미디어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넥스트칩입니다. 자, 넥스트칩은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최근에 이거 보세요. 자, 지금 엄청난 폭락장인데 지금 넥스트칩은 누가 자꾸 내리기만 하면은 양봉으로 말아 올립니다. 전일에도 양봉, 오늘도 양봉. 지금 대부분이 폭락이 나오면서 음봉이 나오기 일수인데 누군가가 팔아서 낮게만 내려오면은 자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양봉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지금 5일선도 우상향, 5일선 위에 안착을 시도하고 있어서 추가적인 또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계속 만들고 주고 있다. 던지기만 하면 누가 자꾸 산다는 의미예요. 넥스트칩을 보시면 자, 미국이 중국의 AI 칩 수출 금지다. 자, 이러면서 넥스트칩이 바로 차량용 AI 칩을 만드는 회사죠. 자, 지금 보시면 자, 넥스트칩의 상위 매출 3개사. 자, 이게 뭐냐면은 넥스트칩이 매출하는데 어디다가 팔잖아요. 이 넥스트칩의 반도체를 사는 회사가 있잖아요. 그 중에 빅3가 있는데 그 세 개 중에 두 개가 중국 회사예요. 두 개가 중국 회사고 한 개가 한국 회사다. 자, 이렇게 주요 매출처 세 개 중에 매출 비중이 55.7%에 달한다. 자, 이렇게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품귀 현상이잖아요. 자, 여기에 필수적인 AI 반도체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넥스트칩에 더욱더 의존하게 될 것이란 예상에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반등을 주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가는 종목들은요, 뭔 이유가 있어요. 자율주행차 때문에 가려고 하다가 또 주가가 폭락하면은 어찌됐든 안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은요, 내용을 알아보면은 반드시 그 안에 무슨 이유가 있다. 그래서 요런 하락장이 어느 정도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또 어떻게 해요? 가장 먼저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바로 이렇게 지금 안 떨어지고 버티고 있는 종목들, 덜 떨어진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이 또 반등을 줄 수 있는 종목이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이지만 이런 어려운 장 속에서도 또 어려운 장 이후에 조만간 또 반등이 나오는 반등장이 또 급하게 옵니다. 이럴 때에 지금 안 떨어지고 잘 버티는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